반갑습니다. 예. 아, 이거 온 지가 벌써 좀 있으면 이제 두 달이 돼가네요. 제가 이제 9월 15일 날 떠나서 이제 11월에 이제 초가 이제 밝았습니다. 그럼 저는 대체 뭘 하고 다닐까요? 대표님, 나이지리아 가서 왜 호텔에만 계시나요? 예. 제발 시차 좀 봐라! 야, 새벽에 내가 어딜 가냐고 대체. 야, 니네 9시면 나 여기 새벽 1시야. 야, 12시 1시야. 왜 자꾸 나보고 호텔에 있냐는데 어딜 가냐고 밤에. 밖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예, 밤에 돌아다닐 수도 없어요. 예. 대표님, 나이지리아 음식은 잘 맞나요? 좋아요. 아, 좋습니다. 예. 사실 나이지리아 음식, 뭔가 한국에 비슷한 음식들이 좀 많이 있어요. 꽁치 조림 같은 거, 예, 꽁치 조림 같은 거 많이 나오고요. 아, 고구마 감자 삶은 거 많이 나옵니다. 이 콩 슈트 같기도 하고, 뭐, 하여튼 그런 좀 스프 같은 느낌의 이제 그런 것도 많이 나오고, 예, 오히려 파키스탄이 조금 더 자극적이었다, 향신료가. 근데 여긴 그 정도는 아니다. 그래서 먹는 거는 아주 잘 먹는다. 예, 잘 먹고 있습니다. 이 위생 관련된 부분들, 이게 사실 여기 오면 주사를 한 4대, 5대를 맞고 와야 돼요. 예, 말라리아부터 시작해가지고, 말라리아는 약을 먹어야 되지만, 장티푸스 A형, B형, 그 다음에 황열병 주사, 이런 거 맞고 와야 되거든요. 그거 없으면 입국 자체가 안 됩니다. 저는 다행히 아직, 예, 걸리지 않았습니다. 예, 그래서 아주 건강하고, 아, 그래서 약을 괜히 가져온 것 같아. 예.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사진으로 좀 얘기를 좀 해드려야 되겠는데, 여기는 제가 그 호텔, 첫 번째 묵었던 호텔, 그래서 거기 바로 옆에인데, 첫날 저희 이제 직원들 만나고, 그래서 같이 회의하고, 같이 또 밥도 먹고 해서, 예, 첫날은 이제 요렇게 이제 보냈습니다. 나이지리아 그 사실 오피스 환경이 사실 제가 좀 약간은 우려를 했거든요. 나쁘지 않아. 예, 나쁘지 않아. 깨끗해요. 맨 뒤에 여기 그 턱수염 조그맣게 이렇게 아주 얍삽하게 기른 애, 요 있죠. 얘 있죠. 얘. 얘가 아마니. 예, 제가 이제 아프리카에서 저의 생명을 책임지는. 그래서 제가 환희한테도 제발 얘한테는, 이 친구한테는 내가 있을 동안은 아무 말도 하지 마라. 얘가 잘못을 하고 얘가 욕을 해도 이 친구만큼은 <laughs> 좀 봐줘라. 제가 있는 호텔 궁금하시죠? 예, 제가 어떤 호텔에서 묵는지. 자, 제가 묵는 호텔은 여기입니다. 예, 트리플 컨티넨탈 호텔이에요. 예, 그래서 혹시 제가 잘못되고 이러면 호텔 꼭, 예, 여러분들이 아시고 하니까, 예, 빨리 오세요. 빨리 누굴 오셔 보내야 돼요. 이거 어때요? 보시면, 여기 사진 보시면 이게 진짜 아프리카 같으세요? 이 view가 되게 이뻐요. 되게 엄청 이뻐가지고 되게 이쁘죠? 이쁘지 않아요? 되게 이쁘죠?
이게 그러니까 나이지리아가 유럽에 그 좀 그 지배를 좀 굉장히 오래 받아서 그런지 건축 양식 자체가 유럽 쪽에 또 굉장히 또 이렇게 섞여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제가 있는 지역이 도시 인프라가 이게 너무 안 돼 있어요. 도시 인프라가. 그래가지고 이게 한번 요즘에 이게 rainy, 그러니까 이게 우기예요, 우기. 그래서 지금 제가 온 게 11월까지 이제 거의 우기가 끝나간다고 하는데 한번 비가 내리면 있잖아요. 아예 도시 전체가 블럭이다, 이게 블럭. 그러니까 뭐 비가 와서 뭐 약간 뭐 도로가 뭐 이렇게 트래픽이 있는 게 아니라 아예 멈춰버려요. 그래서 저희 직원이 집에 갈게요 하고 갔는데 5시간 동안 집에 안 가고 어딨니 했더니 결국은 도로 위에 있다가 근처 호텔 가서 자고 그 다음날 갔다고 하더라고요, 아마니가. 시장 조사도 좀 하러 갔어요. 저희가 이제 머스트 유 뷰티 쪽. 이게 사실 이거는 제가 생각지도 못했는데, 아니, 코트라 간장을 만나자마자 코트라 간장이 10개월 인기가 남았다고 하는데 저한테 한풀이 하듯이 한국인들이 거의 안 오는데 한국인들이 온 것도 되게 신기한데 IT는 더 신기하대요. 근데 자기네 솔직히 IT보다 뷰티 쪽을 안 하고 싶었는데 너무 나이지리아에서 뷰티 얘기를 해서 어쩔 수 없이 뷰티 때문에 코트라 사무실을 옮겼대요. 무슨 얘기냐면 이게 막 나이지리아에서도 너무 많이 코트라 와가지고 소개해달라 그러고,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겠어요? 우리 직원들 주려고 갖고 온 제품이 있죠. 이거 다 아시죠? 이거 저희가 이거 판매하고 있는 거 소내추럴. 그 다음에 아로셀. 예, 그 다음에 요거 다 안티에이징 제품이거든요. 이거를 코트라에 이제 제가 납품을 했고, 납품이 아니고 이제 전시. 그리고 이제 거기에 이제 코트라 안에도 전시를 해놓은대요. 그래서 거기도 이제 갖다 줬고 했는데, 이게 어저께죠. 어저께, 아, 그 토요일 날 세미나를 했는데, 갑자기 거기서 그 테크 세미나 온 애들이 이거 사고 싶다고. 이거 어디서 사냐고. <laughs> 그래가지고 참, 지금 여기저기서 오퍼를 그래도 한 세네 군데에서 지금 받고 있어요. 그냥 본격적으로 하지 않았는데도. 그래서 실제 알아보니, 시장 조사를 해보니 꽤 있어요. 꽤 있더라고요. 그 제품들이 전부 판매하는 그 어마어마한 제품들이 다 그 나이지리아 사람들이 한국에 가가지고 보따리상이라고 그러죠. 그 보따리로 갖고 와가지고 판매를 한대요. 그 정도의 어쨌든 그 어마어마한 양도 그 보따리로 와서 판매하는 것도 놀라운데, 이게 이제 정식으로 들어오는 게 없어서, 그래서 제가 고민인 게 한번 영찬이한테 얘기하겠지만 적장님 한번 조사를 한번 해봐요. 아마 대부분의 한국 코스메틱들이 이쪽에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아프리카 시장에는. IT하러 왔는데 이게 참 또 그런 또 이게 또 다른 또 기회가 또 열려가지고 저를 만나자고 하는데, 제가 이제 만나는 건 제가 만나서 할 얘기가 없어서 제가 그래서 일단 만나는 건 우리 직원들하고 얘기하고 나서 만나자. 그래서 제가 명함하고 이건 주긴 했거든요.
아무튼 그런 기회가 또 있었다. 저희가 이제 여러 업체랑 MOU를 좀 맺었습니다. MOU를 좀 맺어서 그중에 이제 데칼콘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이 회사가 어디냐면 그러니까 우리 머스트 컴퍼니 나이지리아 직원이 25명인데 그 중에 80%가 이쪽 출신이에요. 이쪽에서 교육을 받고 들어온. 그래서 나이지리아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IT 에이전시, IT 아카데미, 예, 같이 좀 하자. 그래서 이제 데칼콘이라는 회사하고, 예, MOU를 맺었고, 예, 이게 이제 다시 이제 돌아왔을 텐데, 이건 뭐 나이지리아 오실 분들은 뭐 오실 분이 있겠냐지만 오실 분들은 요거 잘 보셔야 돼요. 자, 나이지리아 오려면 기본적으로 landing card, 예, landing card가 있어야 되는데 이 landing card를 안 해온 사람이 엄청 많아요. 저도 걸릴 뻔했는데 제가 모르고 막 서류를 주니까 이거 누가 해줬네요. 우정이가 해줬대. 우정이가 누구네요. 우정이라고 우리 직원이 있다. 가서 감사하다는 말을 꼭 하래요. 왜? 그것 때문에 너 그냥 통과할 수 있었다. 이게 이제 이번에 귀국해서 Sales Innovation Lab이라고 해가지고 여기하고도 조만간 MOU를 맺을 것 같아요. 여기는 세일즈 랩의 직원들이에요. 아니, 여기 학생들이에요. 학생들. 한 150명 규모의 학생들이 이 세일즈 랩이라는 데에서 모여서 IT 공부를 하고 여기서 이제 취업까지 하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주관하는 회사가 런투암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예. 그래서 라고스가 아니라 나이지리아 전역에 6개의 센터를 갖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랑 이제 MOU가 하게 되면 첫 번째, 얘네들이 그 나이지리아 그 IT 정부 사업의 그 수탁을 받아서 하는 업체이기도 하고 굉장히 나이지리아에서는 최대 규모로 하는 회사거든요. 나이지리아 전역에 퍼져요. 그래서 이 사람을 만나서 내일 제가 아부자로 내일 가요. 근데 나 아부자 가서 정부기관, 그러니까 정보통신과학부 장관을 만나게 됐어요. 아! 아, 나 엄청 떨려. 예. 장관을 만나서 제가 이제 저희 회사에 대해서 소개를 할 겁니다. 예. 또 지난주에는 또 알로시티라 그래서 이 나라 최대의 물류단지도 갖고 왔어요. 왜냐면 이제 우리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머스트 유의 이제 비즈니스가 이제 할 수가 있다는 생각에 제가 좀 해달라고 하니까 엄청 커요. 엄청 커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뷰티 쪽이나 이제 좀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하게 되면 어떻게 할까요? 저희가 또 항만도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항만에 가가지고 거기서도 이제 실제 배들이 어떻게 들어오고 실제 우리가 물동량 이런 것들 하려면 어떤 라이센스가 있어 이런 것들 좀 알아보고 해서, 근데 아직 새로 지어진 데거든요. 아프리카 최대의 항구 도시가 라고스예요. 그래서 아예 그 신도시 자체가 그걸로 꾸려지고 이 물류단지 안에 기숙사도 있고 호텔, 그 다음에 뭐 안에 뭐 먹을 때 운동시설, 그러니까 사무실도 있어서, 근데 너무 멀어서 사실, 예, 그래서 이제 투자 개념으로는 가능한데 당장 저희가 또 거기서 이걸 하기에는 좀 그러는데, 그래서 어쨌든 이 친구들 만나서 설명을 들었는데 아우, 장난 아니더라고요, 진짜. 그리고 제가 어저께는 나이지리아 이제 전체 직원들 만났습니다. 그래가지고 3일 동안 25명의 친구들이 나이지리아 전체에서 비행기 타고 차 타고 최대 먼 사람이 22시간 걸렸대요. 뭐 그냥 보면 느낌이 오죠? 에너지가 아우, 엄청나요, 진짜. 에너지가 진짜 장난 아닙니다. 개발 쪽의 리더는 소딕이라고 이 친구가 이제 그 나이지리아에서는 tech 쪽에서는 가장 뛰어난 친구고요. 이 뒤쪽에 있는 친구도 엄청 잘하는 친구. 이 친구가 내일 거기 살아요. 아까 아부자에 사는 친구인데 그 capital에서 온 친구인데 이 친구가 제가 내일 가면 이 친구가 저를 가이드 해줄 거예요. 저희가 직접 그 나이지리아의 senior developer들 모아가지고 세미나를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에 이제 나온 애들은 나이지리아에서 유니콘 만든 2개나 3개 만든 사람도 와서 스피커로 하고 AI 쪽 이런 사람들이 왜 와서 이렇게 소규모인데 하지? 보이면 뒤에 백배경에 제가 창위에 있는 거 보이죠? 예. 그래서 저도 예, 영상으로 보겠지만 말도 안 되는 영어로 저도 이제 질문도 하고, 예, 저도 또 welcome, 예, 인사도 하고, 예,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행사를 마치고 나서 이제 저희 직원들끼리 이제 좀 밥을 먹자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먹어서 밥을 먹었는데 여기가 이제 식당을 이제 저희가 빌려가지고 이제 세미나실을 만든 거거든요. 1시간 동안 뭐 했냐? 예. 나이트클럽으로 변했습니다. <laughs> 클럽으로 변했어요. 예. 클럽으로 변했습니다. 예. 예. 난리 났습니다, 진짜. 예. 예, 난리 났어요. 예. 뭐 진짜 아프리카의 흥이라는 흥은 다 볼 수 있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예. 제가 하는 일이 이런 거예요. 예, 와서 사람 만나고 업체 만나고 기관 만나고 해서 계속 나이지리아에 이제 좋은 멤버들 소개하고 또 좋은 친구들 있으면 같이 만나고 또 직원들 motivation 주고 같이 좀 insight 주고 같이 성장하자. 그래서 제가 뭐 하고자 하는 건 하나죠. 글로벌 회사 만드는 거. 여기까지가 이제 제가 짧게 <laughs> 아프리카에 한 2달 정도의 생활을 좀, 예. 아프리카 아니라 나이지리아죠. 그래서 15일 날 나이지리아는 저한테 이제 마감이 되고 다음은 어디냐? 예, 케냐. 예, 11월 15일 날 예, 케냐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서도 르완다, 그리고 그 옆에 에티오피아, 예, 이런 나라들을 왔다 갔다 하면서 예, 또 좋은 친구들도 만나고 그 다음에 이제 사우스 아프리카, 이집트까지 해서 내년 일정까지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하고 아무튼 끝까지 남아주신 여러분들이 진짜야. 예, 잠깐만 내가 캡처해 놓을게. 기다려. 아무튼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예, 그럼 안녕.